네. 안녕하세요. 올리버쌤입니다. 여러분, 1박 2일 재밌게 보셨어요? 근데 많은 분들이 좀 놀라신 것 같아요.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올리버쌤, 거기서 왜 나와? 글쎄요. 제가 거기에서 왜 나오게 됐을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미국에서 온 올리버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사실 편집 중이에요. 일하는 스페이스는 원래 약간 아트 스튜디오였어요. 근데 저는 잠깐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뭐 색깔, 뭐 페인트 같은 거, 컬러 펜슬 되게 많습니다. 어떤 사람들은 올리버쌤 편집 안 한다고 생각하신 것 같은데, 근데 사실 저는 개인이니까 편집도 다 해야 되죠. 그리고 그때 그 1박 2일 그 작가님한테 사실 연락 왔을 때도 편집 중이었어요. 저는 보통 일어나자마자 한 8시쯤? 그때부터 저는 여기 이 자리에 와서 편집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막 갈 때 하고 싶으면 8시까지, 그러니까 12시간? 근데 가끔 11시, 12시까지 일해야 돼요. 그래서 편집 싫어하시면 유튜브 추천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. 네, 어렵습니다. 네. 저는 그냥 뭐 올리버쌤이잖아요. 뭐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, 뭐 연예인들은 아마 큰 회사 있으니까 뭐 매니저 같은 사람 있잖아요. 근데 올리버쌤은 그런 건 없어요. 그래서 보통 이런 연락 오면, 뭐 자주 오지 않지만 오면은 뭐 인스타그램으로 와요. 아니면 이메일로 와요. 예, 그래서 이번에 인스타그램으로 왔어요. 근데 저는 뭐 촬영 언제냐고 물어봤더니 무슨 뭐 이틀 뒤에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사실 뭐 연락 인스타그램으로 왔으니까 이 진짜 작가님인지 사실 확인도 할 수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뭐, 아, 누가 뭐 장난치는 건가 라고 생각해서, 그래서 저는 그냥 그래, 그러면 뭐 비행기표 끊어주세요. 끊었더라고요. 갑자기 이메일 왔어요. 그래서 저는 가짜인가? 진짜인 것 같은데? 그 여행 그 회사 또 알아봤어요. 진짜 회사였어요. 그래서 그때는 와, 이거 진짜다 라는 생각했어요. 따뜻한 커피를 마시니까 몸이 뜨거워지네요. 이거 벗을게요.
네, 아무튼 그 영상에 보시면 저는 사실 다크서클 진짜 장난 아니었잖아요. 아, 부끄럽네요. 근데 이유가 있어요. 저는 그 비행기 타기 전에 한 이틀 동안 잠을 거의 못 자고 있었어요. 뭐 편집도 있었고, 근데 동시에 사실 저는 그 책, 올리버쌤 책 지금 쓰고 있잖아요. 마지막 부분 막 확인한 거 있었어요. 여러 번 계속 확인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드디어 뭐 침 들어갔을 때도 계속 고민하고 있었어요. 그리고 비행기 탔을 때 저는 원래 기내에서 잠 못 자거든요. 그래서 한 14시간, 15시간 동안 그냥 의자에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 막 이 자세에서 잠자면 막 입이 너무 커서 그런 것 같은데 입이 막 벌려요. 그냥 이렇게. 한옥에 들어가자마자 이영진 씨를 만났습니다. 그분도 유튜브 하시더라고요. 근데 보니까 그분 진짜 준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 이런 노트 같은 거, 무슨 10페이지 정도 열심히 뭐 계획 같은 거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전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했고, 혜진이 씨도 계셨어요. 아주 유명하시더라고요. 혜진이 씨를 실제로 보니까 되게 되게 신기했어요. 왜냐면 저는 사실 혜진이 씨의 영상 많이 봤거든요. 한국어 좀 쉽게 쉽게 해주셔서 저한테, 저 같은 뭐 한국어 배우는 사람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. 근데 처음 봤을 때는 저는 확실히 저보다 어리다고 생각했어요. 혜진이 씨도 되게 젊어 보였어요. 좀 너무 신기했어요. 왜냐면 저는 두 명 다 무슨 20살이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한국 사람들 뭐 나이 좀 진짜 천천히 드시는 것 같아요. 음식 때문인가 뭐 DNA 때문인가 모르겠지만 좀 부럽습니다. 네, 저는 아마 완전 아저씨 같았을 것 같아요. 물론 아저씨인 건 나쁘지 않죠. 뭐 트로트 음악 더 자신 있게 들을 수 있잖아요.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 팀 멤버들은 대권 씨랑 준영 씨였잖아요. 근데 솔직히 저는 그분 사이에 있는 것 자체 좀 저는 뭔가 자격 없는 것 같았어요. 저는 그래서 막 꿈인 줄 알고 이거 아니 뭐지 이 대단한 분 같이 있을 수 있나? 저는 What did I do to deserve this? 이런 생각했습니다. 뭐 신기했던 것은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뭐 카메라 앞에서만 착하다, 카메라 앞에서만 뭐 약간 마스크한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. 근데 절대 아니었습니다. 그분들은 off camera도 되게 친절하셨고, 예를 들어서 준영 씨는 저에 대해서 뭐 여행 어디 갔다 왔고, 뭐 달라스에 갔다 오셨다고 했고, 그래서 좀 재미있는 대화도 했고, 데프콘 씨는 저한테 막 뭐 전주에서 뭐 이런 거 먹으면 맛있다, 뭐 전주에서 이런 사투리 있다. 그래서 저한테 뭐 재미있는 사투리 뭐 거시기 거시기 뭐 가자 가자 이런 재미는 물론 완벽하게 못하지만 재미있는 거 많이 알려주셨어요. 진짜 진심으로 좋으신 분들 같았어요. 물론 처음부터 좋은 분이라고 생각했죠. 근데 그냥 실제로 그런 거 느껴볼 수 있어서 그냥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. 네. 에이, 그런 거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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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그런 건 어디 있어요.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순대는 제 취향 아니에요. 원래 잘 못 먹었어요. 근데 고기 진짜 맛있었어요. 그 데프콘 씨는 저한테 뭐 이런 뭐 새우젓 그냥 올리면 최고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저는 뭐 별 생각 없이 아, 믿을게요. <laughs> 먹고 진짜 달았어요. 저는 이해 못했어요. 어떻게 이 순대랑 새우젓 같이 합치면 어떻게 달 수 있지? 이거 불가능할 것 같았어요. 이렇게 생각했어요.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. 근데 좀 안타까운 것은 촬영 때문에 마음대로 마음껏 먹을 수 없었어요. 막 너무 다들 뭐 정신없고 저는 더 먹고 싶었어요. 만약에 저는 다시 천주로 가면 확실히 거기 다시 갈 거예요. 사실 5월 말부터 미국에 살고 있었잖아요. 한식 너무 땡겼어요. 그래서 그 식당에 김치 막 그 음식 나오기 전에 김치 그냥 막 먹고 있었어요. 너무 좋아서. 뭐 그런 사람 있잖아요. 뭐, 아, 외국인 뭐 억지로 김치 좋아한다. 저는 전혀 이해 못해요. 그건 진짜. 그래서 미국 생활 진짜 힘들어요. 아마 가장 힘든 것은 맛있는 김치 없어요. 물론 마트 가면 가끔 뭐 김치는 있지만 국내산 아니잖아요. 다르잖아요. 맛이 좀, 네, 좀 다릅니다. 네. 12시가 넘은 것 같은데요. 진짜 하루 종일. 그래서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. 뭐 진짜 regularly 나오신 분들 이거 촬영할 때마다 하시잖아요. 그거 할 수 있어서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막 다시 초대하시면 확실히 며칠 전 미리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잠도 푹 자고 더 활발하게 더 에너지 있게 참여하겠습니다. 만약에 다시 초대하시면, 물론 그런 기회 없겠지만 아마 다음 인생에. 네.
아이고, 뭔가 슬프다. 아무튼 맞춤법 법 검사기 여기 들어가서, 진짜 누가 전화하는 거야 진짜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네? 아, 또 AI예요, 로봇. 진짜. 아무튼 저는 이렇게 뭐 자막할 때 뭐 틀린 부분이 있으면 물론 조금 짜증나지만 도움이 돼요. 왜냐면은 저는 왜 틀렸는지 배울 수 있고 그 다음 편집할 때 그 똑같은 실수 안 하잖아요. 그 말 있잖아요. 뭐지? 뭐 실수는 성공의 어머니다? 그런 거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네. 그러니까 실수 많이 하면 좋잖아요. 아직 할 게 많네. 자, 여러분 오늘 재밌었어요? 저는 아주 재밌었어요. 여러분들에게 이 비하인드 스토리 알려드릴 수 있어서 참 즐거웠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크림이 브라우니 공장으로 가서 알바해야 된대요. 저도 가서 알바로 청소해야 됩니다. 네, 아무튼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빠잉! 자, 크림! 어? 아, 출근하기 싫다고. 그래, 일단 인사 좀 하고. 자, 경례. 안녕하세요. 갑시다. 예. 안녕하세요. 네, 농사로 갑니다.